오늘의 미사 2021년 12월 2일 목요일입니다. 대림 제1주간 목요일. 주님, 당신은 가까이 계시나이다. 당신 계명은 모두 진리이옵니다. 당신이 영원하시기에 일찍이 저는 당신의 가르침을 깨달았나이다. 주님, 주님의 권능을 떨치시고 그 크신 힘으로 저희를 도우시어 자비로운 은총으로 저희 죄를 없애시고 어서 저희를 구원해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말씀의 초대. 이사야 예언자는 영원한 반석이신 주님을 길이길이 신뢰하라는 노래가 유다 땅에서 불릴 것이라고 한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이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고 하신다. 제1독서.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겨레가 들어간다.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날 유다 땅에서는 이러한 노래가 불리리라. 우리에게는 견고한 성읍이 있네. 그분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려고 성벽과 보루를 세우셨네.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겨레가 들어가게 너희는 성문들을 열어라. 한결같은 심성을 지닌 그들에게 당신께서 평화를, 평화를 베푸시니 그들이 당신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길이길이 주님을 신뢰하여라. 주 하느님은 영원한 반석이시다. 그분께서는 높은 곳의 주민들을 낮추시고 높은 도시를 헐어버리셨으며 그것을 땅바닥에다 헐어버리시어 먼지 위로 내던지셨다. 발이 그것을 짓밟는다. 빈곤한 이들의 발이, 힘없는 이들의 발길이 그것을 짓밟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 하늘나라에 들어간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 들어간다. 그러므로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는 이는 모두 자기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을 것이다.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들이쳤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반석 위에 세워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지 않는 자는 모두 자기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이 휘몰아치자 무너져 버렸다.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의 묵상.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 들어간다. 이 말씀은 산상설교의 결론에 해당합니다. 산상설교에서 참 행복을 선포하신 뒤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자유로우신 사랑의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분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고 강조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행동입니다. 주님이라고 호칭은 하나님의 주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분이 하느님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부르는 것만으로 미사 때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고 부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주님이라는 고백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을 행동으로 옮길 때 완성이 됩니다. 그렇다면 아버지의 뜻은 무엇일까요? 아버지의 뜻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깨닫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늘나라에서 이루게 될 하느님의 충만한 친교를 이룸으로써 아버지를 닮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사랑이고 그 사랑을 나누시고자 인간을 만드시어 그 사랑을 인간에게 내어주십니다. 그래서 인간은 사랑을 받아들이고 다시 아버지께 내어드림으로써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의 본 모습을 충분히 실현하게 합니다. 우리도 그분께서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고자 노력하며 이 순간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루에 수많은 만남과 작은 일들도 사랑하며 대한다면 세상에 하찮은 것이 없습니다. 그 작은 만남과 작은 일들 모두 하느님의 뜻으로 행하는 귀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 순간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질문을 늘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께 받은 사랑만큼 모든 일과 만남에 사랑과 정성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서철 바오로 신부님의 묵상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5분 간단하게 읽었는데 오늘 되게 좋은 말이 많죠. 일단 저는 이 구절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 하늘에 들어간다. 믿는다고 드는 게 아니라 실행을 한동안 하는 사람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을 것이다. 반석이라는 것은 믿음이잖아요. 믿음. 믿음 위에다가 사랑을 지은 거죠. 그래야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랑은 그냥 사랑만 있어가지고는 오래 가지 못해요. 믿음이 있어야지 오래 가는 거지.
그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지은 거예요. 사랑이라는 집을. 근데 모래 위에다가 지으면은 무너져요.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사랑을 하게 되면 다 무너져서 무너져 내림. 사랑이 다 배신당하니까요. 묵상이 너무 좋죠. 묵상 한번 볼게요. 진짜 하느님은 그냥 자유로우신 사랑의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냥 하느님은 이꼴 사랑, 이꼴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은 뭐냐? 널리 사람을 사랑하고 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 이거 아버지의 뜻입니다. 하느님 아버지의 뜻. 오늘은 여러분에게 제가 또 빨리 끝내야 되고 나가봐야 되기 때문에 새벽 6시 30분인데 나가봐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오늘 묵상의 내용을 전하고 싶어요. 여러분, 사랑하세요. 그리고 믿음 위에서 사랑을 하세요. 그리고 이웃들이 모두 구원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사랑을 전파하세요. 그것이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해야 될, 나아가야 될 방향이자 우리의 이정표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항상 사랑과 평화가 항상 함께하기를 빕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뭐라고요? 사랑입니다. 아멘.